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오늘 너무 마음이 울적하고 슬픈 날이네요. 아이고 세상에, 왜 그렇게 이렇게 마음이 아플까요? 어? 세상이 왜 이렇게 시끌시끌하고, 아이고 참, 어쨌든 간에 기분이 안 좋습니다. 오늘 그 와중에 또 띵동띵동 화분이 또 도착했어요. 열다섯 개 언박싱을 하고 이렇게 박스에서 다 꺼내서 그냥 화분만 이렇게 붙여드리는데요. 조그맣고 귀엽죠? 그냥 싸서 또 한번 샀습니다. 이렇게 그냥 아담하고 사각분도 네 개가 들어오고, 어, 이 아이들 굉장히 귀엽네요. 조그만 아이들 여기다 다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작은 걸 좋아하니까 작게 심어서 작게 아이들을 만들려고 작은 거를 또 주문을 했답니다. 며칠 전에 주문했는데 뭘 또 사냐고 혼났어요. 욕심도 많다고. <laughs> 어쨌든 간에 우리 이 아이도 예쁘죠? 돈나무인데 우리 이 층에서 못 키워서 제가 또 가지고 왔네요. 이거를 좀 화분을 큰 것도 있는데 다 준다 그러는데 제가 싫다 그랬어요. 왜냐면 너무 커도 번쩍스럽고, 얘도 지금 어제 제가 소독을 다 했답니다. 과산화수소 어, 소주잔으로 하나에다가, 아니다, 저 이백, 이백 씨씨 그 커피, 커피, 커피 종이컵에다가 어, 과산화수소 한 잔에다가 물 두 잔 이렇게 비율을 해가지고, 어, 석, 물하고 섞어가지고 전부 이렇게 뿌렸어요. 분무기로 소독을 했어요. 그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줘 보세요. 아주 반짝반짝반짝 빛이 나요. 살균 소독도 되고 굉장히 좋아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아유, 윤기 나는 거 보세요. 제가 여기다가 그 난 있잖아, 이런데 이 이파리 뒤에 여기다 여기 여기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뿌려줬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려주면 해충도 안 생기고 소독도 되고 굉장히 좋답니다. 여러분도 꼭 그렇게 해서 한번 소독을 해주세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다 해줬어요. 너무너무 싱싱해. 그리고 우선 광이나 광 이렇게 이렇게 강이 난답니다. 소독이 돼가지고 벌레들이 싹 도망간다고 해요. 그렇게 하면은 저도 이거를 어, 하는 걸 배웠어요. 전문가한테. 그래서 어, 오 일에 한 번씩 분무기에다가 그 과산화수소 물하고 어, 섞어가지고 뿌려주세요. 과산화수소 한 잔, 물 두 잔 그렇게 섞어서 흔들어 가지고 주면은 이렇게 싱글싱글하고 어, 깍지도 안 생기고 소독도 되고 너무너무 좋거든요. 꼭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그렇게 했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정말 예뻐요. 어? 이렇게 달라졌어요. 그렇게 이런데 유조꽃 같은 경우는 끈적끈적한데 그 끈적끈적함이 없어졌어요. 그거 뿌려준 뒤로 아주 싱글싱글합니다. 음, 너무 예뻐. 이렇게 예쁘죠? 아유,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과산화수소 소독을 꼭 해보세요. 그러면 어, 이 이파리가 반짝반짝 해가지고 왜 깍지가 지나가면 까만 점 있잖아요. 그게 없어져요. 그게 하나도 없어져요. 정말로 좋아져요. 꼭 그렇게 해보세요. 저만 알기는 아까워서 여러분한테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에도 싹 뿌려가지고 너무너무 좋답니다. 음. 얼마나 건강해 보여요. 어? 부시시한 것도 없고 굉장히 예뻐요. 햇살도 좋고 이렇게. 음, 햇살도 좋아요. 여기다 이제 저 조그만 화분 분갈이 하면서 옮겨 심어야 되겠어요. 이제 며칠 있다가. 지금은 마음도 무겁고 기분도 안 좋고 좀 그래요. 어찌 됐던 간에, 어, 그죠? 여러분, 날씨도 이렇게 십육 점 칠 아주 따뜻해요. 이, 어, 이렇게 또 습도는 이십사 퍼센트. 여러분, 오늘 날씨가 청롱하고 너무 좋네요. 그동안 며칠 동안 초미세 때문에 뿌해가지고 산도 안 보였는데 이렇게 다 보이고 훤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마음은 울적하지만 식사들 잘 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감기 때문에 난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